안녕하세요, 블루머신입니다. 디아블로3 시즌 12 오픈했습니다. 오늘로 5일차인데요. 주말에 조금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장인 장모님과 와이프랑 함께 인천에 다녀오는 바람에 게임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9시즌, 8시즌, 7시즌부터 그 악사를 계속 플레이 해오고 있거든요. 지금 보시면 지금 5시즌, 6시즌에는 법사 위주로 했고요. 7시즌은 쉬었네요. <laughs> 지금 8시즌부터 악사 위주로 해오고 있습니다. 지금 다발악사를 템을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가이드를 설명드릴 건 아니고, 다발악사 같은 경우에는 디아블로3를 플레이하는데 꼭 필요한 템 세팅이기 때문에 아이템이 나올 때마다 조금씩 모아 두시길 바라고요. 부정셋, 그 다음에 뭔가 집중 자제, 만약에 무언가를 착용을 하시면 여기에 원소 회동을 착용을 하시고, 원소 회동을 카나이에 넣으시면은 이 부분에 다른 반지를 착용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종잡을 수 없는 반지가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 됐는데 도약을 사용하고 8초 동안 받는 피해가 60%까지 감소를 하기 때문에 이 다발악사의 강인함도 챙겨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새로 생긴 무기고에 지금 어둠셋을 착용을 하고 설명드릴게요. 어둠셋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둠 6피스가 필요합니다. 머리까지. 지금 투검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발하고 머리 부분에서 투검으로 주는 피해를 확보를 해 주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바지 같은 경우에는 모든 저항, 그리고 보조 속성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다른 저항이 안 붙어 있는데 저항을 챙겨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갑바도 생명력을 추가로 붙여줬고요. 물리저항이 붙어 있습니다. 어깨 같은 경우에는 모든 저항을 사용하셔도 되고 광피를 붙여주셔도 됩니다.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도 붙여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. 손 같은 경우에는 쌍극의 공속, 그 다음에 재감, 쌍극의 재감, 쌍극의 공속 이렇게 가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액세서리를 보시면 종잡을 수 없는 반지. 종잡을 수 없는 반지 같은 경우에는 이 원소 해동하고 잘 나온 걸 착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원소 해동이 이 200%짜리가 잘 안 나오거든요. 190%만 넘어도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없어서 원소 해동을 카나이함에 넣고 이렇게 종잡을 수 없는 반지를 착용을 했습니다. 그리고 모험가 세트를 착용을 하시면 되고요. 모험가 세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가장 옵션 맞추기가 힘든 아이템으로 알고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목걸이가 옵션이 별로 안 좋은데, 손목 같은 경우에는 천벌을 사용을 하는데요. 지금 투검악사 같은 경우에는 손목 부분에 변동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. 손목을 뭘 착용하냐에 따라서 라쿠니 좀도둑이 공속이 붙어 있어서 더 좋은 게 있고, 천벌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하다가 신단을 열었을 때 챔피언이 한 번 더 나온다는 게 장점이 있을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강인함을 더 챙겨줄 수 있는 아이템이 또 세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. 그 다음으로 핵심 아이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들이 성스러운 살상, 이거 같은 경우에는 투검을 두 개를 더 추가로 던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착용을 해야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투검 같은 경우에는 이 증오를 회복할 수 있는 아이템이 꼭 필요하거든요. 지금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8번 사용하면은 투검이 다 <clears throat> 투검을 더 이상 쓸 수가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카를레이 주창을 착용을 합니다. 카를레이 주창 같은 경우에는 투검이 적을 맞췄을 때 13의 증오가 생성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투검 악사에게는 꼭 필요한 아이템이죠.
그 다음 카나이를 보시면 새벽을 착용하시고 복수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감소시켜주기 위해서 독수리 흉갑을 착용을 해요. 그 주요 자원이 90%를 넘을 때 받는 피해가 50% 감소하기 때문에 독수리 흉갑을 착용을 합니다. 그렇게 됐고, 템 세팅은 일단 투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번개를 세팅을 해놨는데요. 지금 범피가 19%, 19%. 일단 나중에 목걸이에도 더 붙여주고 싶은데요. 일단은 범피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튕기기를 사용을 해야 되겠네요. 그 다음에 뭐 냉기 악사 같은 경우에는 냉기 피해로 맞추면 되고 화염 피해로 맞추면 됩니다. 아직은 템 세팅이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무난한 튕기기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. 어둠의 힘 같은 경우에는 그 어스름을 사용을 하는데요. 어둠의 힘이 이 강인함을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꼭 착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. 그리고 추가로 그 칼날 부채를 사용하게 되면 강인함이 40%가 증가가 되죠. 그래서 이렇게 강인함이 1억 가까이 나온 상태에서 이 독수리 흉갑으로 받는 데미지 감소가 있고, 그 다음에 이 도약을 사용했을 때 이 종잡을 수 없는 반지로 데미지 감소를 추가로 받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복수를 사용해서 앙심 효과를 받고 50%의 데미지 감소를 받기 때문에 투검악사의 최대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강인함. 예, 이 강인함이 플레이하다 보면 뭐 2억 3억까지도 나오는 것 같아요. 2억 중반까지도 나오는 것 같고요. 예, 3억은 아직 못 봤어요. <laughs> 테스트 서버 할 때는 3억 가까이 나왔었는데 아직 본서버에서는 3억 가까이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예. 그 다음에 보석을 보면 그 갇힌 자의 파멸을 사용을 하고요. 갇힌 자의 파멸 같은 경우에는 제어 방해 효과 영향을 받는 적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 어둠의 힘하고 같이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
응? 어둠의 힘하고? 아닌데? <laughs> 어둠의 힘하고 어떻게 같이 쓰라는 거지? 말도 안 돼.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 어둠의 힘을 사용을 하면 애들이 느려지는 게 있었는데, 뭐지? 네. 그러면 애들을 어떻게 이동 속도를 느리게 만든다는 거지? 갇힌 자는 필요 없나? 괜히 올렸나? <laughs> 일단 그 다음에 신속 같은 경우에는 재사용 대기 시간을 줄여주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사용을 하고요. 증통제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업데이트된 게 불태워 출혈 중인 적 한 마리당 공격 속도가 3% 증가하기 때문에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1.8인데요. 몹들이 많이 몰려있는 경우에는 2.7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극대 확률을 지금 제가 많이 못 챙겼는데 극대 확률을 50% 이상 맞추는 걸 목표로 하시면 되고, 극대 피해 같은 경우에도 500% 가까이 나오게끔 480%, 460% 이상 하시면 될 것 같고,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같은 경우에는 65%를 이 새벽에 챙겨주기 때문에 35% 가까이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투검이 28%, 번개 피해가 38% 이렇게 붙어 있네요. 방어나 뭐 이런 거는 됐고, 생명력 보너스 가빠했는데 14%인데 왜 13.99%야? 뭐지? 일단 이렇게 돼 있습니다. 70단 정도를 플레이 해볼게요. 플레이 할 때 이제 하나 말씀 안 드린 게 있구나.
추종자를 설명을 드릴 텐데요. 잘 하시는 분들은 추종자라던가 요술사를 데리고 다니시겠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빠져먹는 경우가 종종 있으시니까요. 지금 추종자 같은 경우에는 이 극대 확률을 올려주는 버프를 갖고 있기 때문에 데리고 다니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고요. 그 다음에 황도금 반지를 착용을 해서 재감을 줄여주고, 그 다음에 요한의 정수를 착용을 해서 몹들을 땡겨서 추종자에게 이렇게 용오름? <laughs> 용오름 효과죠. 네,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기념품 같은 경우에는 추종자가 죽지 않은, 요것도 재감이 붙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투검 같은 경우에는 이 투검이 몹을 항상 이렇게 맞춰줘야 이 증오가 차오르거든요. 그걸 조금 연습을 하셔야 될 거예요. 그리고 지금 벨트 같은 경우에 어둠의 굴레가 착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투검을 사용하고 2초 동안은 이 절제를 소모하지 않기 때문에 도약을 사용해도 절제가 소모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챔피언 위주로 이렇게 잡으실 수가 있어요. <clears throat> 챔피언이 죽었으니까 또 챔피언을 찾아서 이 종잡을 수 없는 반지가 도약을 사용했을 때 데미지 감소 효과가 있기 때문에 물론 8초긴 하지만 이 도약을 중간중간 도약을 사용하는 걸 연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다음 증통제가 있기 때문에 몹들을 조금 모아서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천벌이 있기 때문에 그쵸.
이렇게 신단을 깠을 때 챔피언을 한 번 더 잡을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지금 70단인데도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녹화를 하면서도 플레이를 집중 안 하고 설렁설렁 플레이 하는데도 무난하게 할 수 있는 거죠. 강인함이 워낙 좋아서 웬만해선 잘 안 죽어요. 팔목까지 챙겨준다 그러면 챔피언 어디 있니? 제가 달리기를 해보니까 <clears throat> 그쵸? 닭부두보다도 빨라요. <laughs> 투검 악사가 닭부두보다 빠릅니다. 정말 빠릅니다. <laughs> 성기사보다도 빠릅니다. 성전사보다도 훨씬 빠릅니다. 못 따라와요. <laughs> 그래서 투검 악사 할 때는 챔피언만 이렇게 찾아서 죽이시면 됩니다. 네. 렉이 살짝살짝 있는 것 같는데 뭐지? 이게 도약할 때마다 렉이 조금씩 생기는 것 같네요. 어? 왜 이래? 지금 출혈 중인 적이 몇 마리인지는 모르지만 지금 공속이 계속 공속이 보시면 2.3까지 올라왔잖아요. 근데 한창 플레이를 하다 보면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몹이 많을 때 출혈 중인 적이 많아야 공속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야! <laughs> 애들이 피를 안 흘리나 봐요. 출혈이 안 생기나 봐. 꽤 많다. 보면 지금 2.5, 2.4, 2.5, 2.3.
조금만 기다려.
아씨, 몹이 없어.
어둠이 널 기다린다.
네, 제가 2.7 정도까지 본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래서 몹이 많을 때 보면 2.7이면 엄청 빠르거든요. 툭툭툭툭툭툭 이렇게 이런 속도로 던지니까 공속을 챙겨주시면 퍼센트가 더 연산이 많이 되니까 더 빨리 던지겠죠. 공속 악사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. 데미지가 워낙 세기 때문에
어둠이 널 기다린다. 시간 더 필요해.
탈비르 법사하고 조금 비교를 해보자면 데미지는 아직까지 탈비르 법사가 조금 더 셌던 것 같아요.
아직 안 되겠어.
근데 탈비르 법사는 그 수아미 중첩을 쌓아야 된다는 단점이 있잖아요. 한 수아미가 20초인데 중첩 쌓는 것까지 하면 한 10초 정도밖에 데미지를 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투검악사의 장점이라고 하면 계속 이렇게 꾸준하게 딜을 넣을 수 있다는 게, 뭐야. <laughs> 새벽인데 이렇게 렉이 있어. 뭐야. 네. 70단인데도 이렇게 좀 무난하게 플레이 할 수 있는 템 세팅입니다. 강인함이 워낙 좋기 때문에. 보석을 딴 걸 할 걸 그랬나봐. 빠진 부분이 있나요? 예. 제가 추천까지는 안 바라고요. 싫어요만 누르지 마세요. <laughs> 이것도 나름 가이드 영상도 찍는데 되게 힘들거든요. 저는 영상 편집을 할 줄 몰라서 이게 중간에 조금 어설픈 부분이 있더라도 너그럽게 용서해 주시고요. 싫어요는 좀 삼가해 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